자, 이제는 우주항공 토픽 네 개 중에서 이제 남은 거는 이렇게 에이치브이엠 같이 방산에 엮이는 종목들이 앞으로는 더욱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브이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세트렉아이 이런 종목들이 더욱 슈팅이 나올 거고, 아직 오르지 못한 종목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종목 바로 공개를 해 드릴 건데, 우리가 이 스페이스X, X 직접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 내용인데요. 이 종목을 투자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퇴근후 십 분 주식의 목소리가 섹시한 남자 퇴근남입니다. 자, 오늘 스페이스X 관련주들이 좀 반등이 나오면서 어, 여러분들이 아, 우주항공이 또 아직 안 끝난 건가 생각을 하실 텐데, 사실 우주항공으로 움직였다기보다 방산으로 많이 움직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스페이스X 관련주로 인해서 우주항공주들은 제가 실질적으로 매출이 발생될 수 있는 회사 말고는 투자하지 말라고 했죠. 자, 그래서 관련된 종목 중에 뭐 루미르라든지 뭐 LK삼양, 뭐 이런 뭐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등등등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을 텐데, 자, 이제는 여러분들 이제 우주항공에서 방산으로 엮이는 이 종목들만 더욱 더 가져가시고 매출이 발생될 수 있는 종목만 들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그럼 스페이스X를 직접 투자할 수는 없는 건가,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 스페이스X에 직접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스페이스X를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그 중에서 가장 해외 이티에프가 따로 있습니다. 자, 이알 Shares Private Public Crossover 이티에프라고 엑스오브이알입니다. 그래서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십 퍼센트, 그리고 스페이스X가 구 점 구 퍼센트, 그 다음 메타가 오 점 일 퍼센트, 메이플베어가 약 사 퍼센트 정도 되고, 뭐 나머지는, 어, 부분 그 기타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요, 요 네 개 섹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스페이스X와 뭐 메타도 들어있고 엔비디아도 들어있어서 투자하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 근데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상장 당시에 약 어, 오 달러 수준에서 약 이제 이십 달러 수준이 된 거기 때문에 사실 포텐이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은 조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로 끌고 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만, 어, 단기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어, 본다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요 가져왔으니까, 어, 엑스오브이알이라고 ETF 치시면 나올 거예요. 네, 그 코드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스페이스X 관련주 중에 top tier 네 가지 중에서 이 top tier 네 가지죠. 그죠? 이 네 가지 중에 제가 스피어를 계속 강조를 드렸고, 나머지 종목들도 우리가 다 발라먹고 남은 물량 가져가고 있는 상황인데, 뭐 세트렉아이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 스피어를 뭐라 그랬어요? 그래요. 이 구간을 제가 그어준 이유가 뭐겠어? 그치? 얘 한 번 더 떨궜다가 갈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오늘 이 자리를 또 지켰거든요. 또 도지 캔들을 만들었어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 똑같아요. 결국 여러분들 눌렀다가 가겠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개미들을 계속 꼬시고 있어요. 자, 사라, 사라, 사라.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떨굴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 얘기를 해드렸고, 만약 이거를 지킨다면 날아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렇다고 이거를 여러분들 부담스럽게 들어간다? 들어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규자들 들어가지 말라는 거고, 기존자들은 제가 여기 이 구간을 깨지 않으면 가져가되, 깨게 돼버리면은 어떻게 된다? 밑으로 쏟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절은 하고 더 기다렸다가, 왜냐면 얘네는 지금 위험까지 걸렸잖아요. 투자 위험까지 걸렸다는 건 굉장히 부담스러운 요소거든요. 물론 더 가면 좋겠죠. 근데 이런, 이런 위험 요소가 돼 있는 상태에서 바로 쭉쭉쭉 간다? 절대 그렇게 갈 수가 없습니다. 주가라는 거는. 자, 그리고 우주항공 테마가 계속 살아있으면 상, 상관이 없지만, 제가 이 우주항공 테마에서 뭐로 넘어간다고 했어요? 방산으로 넘어갈 거다. 그래서 어제 방산에 대한 얘기를 해주면서 제가 원픽으로 엘아이지넥스원과 한화시스템 요 두 가지를 꼭 매수해 놓으시면 아마 수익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어제 영상이죠. 봅시다.
면서 날아갈 거예요. 자, 한화시스템은 칠만 원 이상 보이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은 오늘 파란불 나왔기 때문에 사셔도 되고,
그지? 어제도 여러분들 한화시스템 파란불이니까 사도 된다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엘아이지넥스원.
엘아이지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에 제가 오십오만 원까지는 뭐라고 했죠? 거기를 뚫어줄 때 날아가느냐, 아니면 다시 한번 맞고 여기서 박스권을 또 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돈이 얼만큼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왜냐면 이제 방산의 대장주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현대로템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 삼 대장이 엘아이지 넥스원이에요. 그래서 방산주들은 지금 어, 없으신 분들은 하나씩 좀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오십만 원이든 해가지고 넣어두시면 한두 주씩이라도 사두시면,
자, 보시면 어저께 방산주들을 찝어줬단 말이에요. 그죠? 자, 어제 파란불이었잖아. 그죠? 오늘 현대로템. 자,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자, 어떻게 됐어요? 오늘 급등 나왔어요. 대장주가 움직이고 있다는 말이에요. 근데 그 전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렸던 게 엘아이지 넥스원이랑 한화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주항공에서 넘어가는 게 방산일 것이다. 그 방산으로 조선과 같이 움직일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조선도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죠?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미리 드리는 겁니다. 어디에서? 텔레그램과 영상에서 반복적으로 어느 자리에서 파란불에서 공유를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께 엘아이지 넥스원은 제가 원픽으로 찍어드렸던 종목입니다. 어디에서? 여기에서 파란불 나올 때마다 사라. 절대 여러분들 이렇게 오를 때 얘기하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엘아이지 넥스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뭐 그 뭐 에이치브이엠, 어, 세트렉아이 등등등 지금 방산이랑 엮여있는 종목들이 우주항공이 같이 엮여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서야 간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사라고 할 거예요. 미친놈들인 거죠. 어? 여러분들 돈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내용들을 안내를 해 드리는 거고, 지금 방산주들 보면 여러분들 이게 엮여있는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 세트렉아이, 그죠? 그 다음 뭐 H, 에이치중공업은 뭐 조선 쪽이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뭐예요? 한국항공우주, 그죠? 제가 여러분들께 엮여있는 종목들, 어, 에이치브이엠 이런 것들은 이제 우주항공이랑 같이 엮여서 방산 때문에 더 오를 것이다 라고 지난달에 벌써 미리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 이런 걸 누가 바닥에서 알려줍니까? 자, 지난달 십이월 십구일 영상이에요. 여러분들 이 영상 보셨던 분들은 우주항공 종목은 아마 다 드셨을 겁니다. 제가 설명란에 올려놓을 테니까 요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거짓말을 하는지 잘 보십시오.
우주항공뿐만 아니라 제일 강한 게 방산이에요. 방산이기 때문에 우주항공까지 엮여준다면 더욱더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차라리 이런 걸 안정적으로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십만 원 부근 전까지는 충분히 먹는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충분히 먹는 캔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월요일에 음봉이 나온다? 저는 기회다.
자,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께 제가 파란불에서 사라 그러잖아요. 그죠? 파란불에서 사면 돈을 벌 수밖에 없고 돈을 잃지 않는 내용을 전달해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잖아요. 제가 이 자리에서 찍어주고 월요일, 이때가 월요일이란 말이야. 그지? 월, 화, 수, 뭐 충분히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자리를 알려주고 파란불이 나오면 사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지금 현재 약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제 여기를 뚫어주면서 제가 오십오만 원 얘기했잖아요. 오십오만 원에서 제가 뭐라 그랬죠? 거래량이 더 터져주면서 아마 날아가게 되면 더 갈 것이다. 지금 이 상태면 더 가겠죠. 왜? 제가 대장주가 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대장주가 가게 되면, 자, 얘네 여기 이제 뚫겠죠. 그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쌍바닥 만들어주고 지금 현재 뚫는 자리잖아요. 게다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뭐야? 방산과 우주항공 둘 다 하는 회사입니다. 실적도 좋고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날아간다는 거죠. 제가 이거 여러분들 백이십만 원 보라고 정말 누누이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자들만 대응을 하고 정말 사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마지막 자리 어디서 잡아줬어요? 그래요. 여기. 여기에서 잡아준 게 끝입니다. 그 이후로는 여러분들께 잡아주질 않았어요. 그죠? 자, 이, 이렇게 여러분들께 바닥이 아닌 이상 오를 때 절대 사라고 안 합니다. 자, 그날 제가 여러분들께 찍어드렸던 세트렉아이, 정말 텔레그램에서 강조 많이 하고 원픽이다. 시작의 아이 말고 세트렉아이 사라 라고 여러분들께 정말 많이 강조를 드렸죠. 자, 내용 한번 봅시다.
세트렉아이, 얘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 자리를 유지를 하고 있는 게 한방 세게 한번 튈 거예요. 세게 싹 튀면서 약 육만 오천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먹을
자, 육만 오천까지 충분히 먹는 자리라고 하잖아요. 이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텔레그램에서 강조를 드리고 영상에서 마지막 강조를 한번 더 한 겁니다. 그러면서 육만 오천 원 부근 충분히 갈 거다. 그러면서 목표가 육만 팔천육백칠십 원을 잡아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날아갑니다. 이 라인을 뚫게 되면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 타점 잡아주고, 어, 목표가 잡아주고 여기서 여기까지만 해도 삼십 퍼센트가 나왔죠. 그리고 더 간 거예요. 자, 그럼 스테트렉아이 같은 경우에 우주 항공만으로 움직인 거냐? 아니란 말이야. 방산이랑 엮여서 더 슈팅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해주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우선 스피어 같은 경우에 신규로 사실 분들은 어차피 제가 얘기했죠. 이거 눌렀다가 다시 갈 거기 때문에 신규는 기다려라. 기다리고 기존자들은 이거 깨지 않는 한 들고 가고, 깨면 익절했다가 내려오면 제가 여기 있죠. 여기까지 온다니까. 분명 와요. 올 수밖에 없어요. 주가라는 건 항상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을 합니다. 그때 사도 늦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규자들 스피어 살 바에 차라리 아까 그 스페이스X 관련 제가 올려줬던 차라리 이티에프를 사는 게 훨씬 나아요. 이게 훨씬 낫다라는 거지. 이거를 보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어요. 항상 영상을 찍어주고 마지막에 얘기를 해줄 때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준다고요.
살 것과 사지 말할 거 정리됐죠? 한 번 더 얘기하지만 루미르,
그쵸? 루미르라고 일월 이일 날 얘기해줍니다. 일월 이일 날. 어? 요 자리잖아요. 그죠? 일월 이일 날. 자, 다음 날부터 급등이 나옵니다. 이런 거 여러분들 사실 루미르도 여기서 나간 거잖아요. 그죠? 여기서. 여기서 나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한 번 더 잡아준 거야. 왜? 안 튀었기 때문에 한 번 더 먹을 수 있는 자리를 공지를 해준 거예요. 못 사신 분들, 스피어를 못 사신 분들. 왜냐면 여러분들 이때 스피어 가격이 얼마냐면 일월 이일이잖아. 이 자리라고. 이 자리에서 어떻게 살 거야? 못 먹잖아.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못 잡은 것들을 잡아줬던 거고, 이날 제가 또 one pick으로 찝어준 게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엘케이 삼양 요 정도. 나 one pick은 한화 시스템이다. 요 정도 보시면 되고,
One pick을 한화 시스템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잖아요. 자, 엘케이삼양이 일월 이일이 이날입니다. 자, 충분히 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왔죠. 이건 여러분들 한 번 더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필기해야 될 이 우주항공 중에 살 수 있는 건 이제 몇 개 없어요. 그나마 남은 건 엘케이 삼양이고요. 자, 그 다음에 한화 시스템. 얘는 지금도 사도 돼요. 대신에 기존자들과 다르게 여러분들이 지금 진입을, 내일 진입을 하게 되면 어차피 여기 전고를 뚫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건 무조건, 이 여기 칠만 원까지는 무조건 먹는 자리예요. 무조건. 무조건 먹는 자리야. 왜? 얘네가 방산도 엮여 있지만 또 뭐가 있어요? 조선이랑도 엮여 있단 말이에요. 모든 쪽에 다 엮여 있기 때문에 한화 시스템은 더 갈 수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실적도 계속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 제일 중요한 건 돈이 들어왔다라는 거. 여기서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이 파란불일 때 무조건 사도 된다라고 했던 이유가 그런 부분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하신다 그러면 한화 시스템 제가 얘기를 한 거고 엘케이 삼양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에이치브이엠 같은 경우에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 나올 거라고 했잖아요. 얘네는 계속 랠리를 이어갈 겁니다. 그래서 물량 어, 더 들고 가셔도 돼요. 그렇다고 백 퍼센트 들고 가지 마시고 조금씩 익절하면서 가져가시고요. 세아베스틸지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엮여서 같이 반등이 계속 오를 겁니다. 한번 대형 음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이런 대형 음봉이 어, 빡세게 나오지 않는 한 지속적으로 들고 가시면서 부분 매도하시면서 들고 가시면 돼요. 자, 이거 뭐 더 간다라고 얘기하면서 얘기하는 어, 작당들 있죠. 그 사람들 절대 여기 이거 꼭대기까지 못 먹어요. 절대 못 먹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부분 매도를 하면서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라는 거고, 사실 세아베스틸지주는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구간을 뚫을 가능성이 높아요. 칠만 원을. 그래서 여러분들께 부분 매도하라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돈 들어온 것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면 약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를 더 먹기 위해서 내가 눌리는 구간을 참을 수 있다면 상관이 없지만, 최근에 고점을 들어갔다거나 이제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이 있다면 말리는 거고, 기존자들은 부분 매도하면서 칠만 원까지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러분들 이, 이 구간을 뚫었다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고, 얘네도 여러분들 방산이랑 엮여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네는 여기, 여기를 더 뚫어줄 거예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한 번 더 대형 슈팅이 나올 거고, 하지만 만 팔천 원까지 재차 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분 매도하면서, 여기서 우리가 부분 매도 한번 했잖아요. 그죠? 여기서 정확하게 두 배 수익이 나온 겁니다. 두 배 먹었는데 더 먹으려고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놓치는 게 뭐야? 항상 파란불은 잘 견디는데 빨간불을 못 견뎌요. 파란불에서는 막 버텨. 근데 빨간불은 못 버티고 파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목표가를 항상 정해놓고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면 돈을 더 수익이 극대화 될 수 있다라는 거. 근데 그러려면 부분 매도를 하면서 가져가야 돼요. 반절이라도 익절을 하면 반 여기까지 가는 걸 안전하게 먹을 수가 있어. 근데 그걸 못하면 또 떨어졌을 때 여기서 못 버티고 판단 말이야. 근데 여기 찍고 반등 또 나오거든. 그러니까 주가에 여러분들 어, 이런 심리적 구간을 파악을 여러분들이 못하기 때문에 전량 매도가 아닌 부분 매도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 세트렉아이, 우리의 세트렉아이 아주 그냥 난리 났죠, 여러분들. 월봉으로 봐, 봐, 보더라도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을 뚫어준 거기 때문에 이건 더 갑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뚫어준 자리이기 때문에 이건 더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분 매도 하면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제가 이 캔들 나올 거라고 했잖아요. 그죠? 정확히 십오 퍼센트짜리 캔들 나왔죠.
불과 어제 영상이에요.
세트렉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직 진행 중이고 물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요건 한번 더 쏠 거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이런 대형 음봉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더 버티어서 먹으셔도 돼요. 제 생각엔 십만 원 고지 뚫어주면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양봉을 만들어 줄 것으로 보이니까 그거 보면서 분할로 익절하시면 됩니다. 자,
자, 이제 알겠죠? 정확하게 여러분들 십오 퍼센트짜리 캔들 나오면서 똑같은 그림을 만들어줬고 이 자리를 지지하고 있다라는 건 더 쏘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더 들고 가셔도 되는데 전량을 들고 가는 게 아니라 부분 매도를 하면서 여러분들 들고 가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루미르, 루미르 같은 경우에 만 이천삼백 원을 우리가 목표가를 잡고 들어갔죠. 목표가 달성했고 부분 매도하면서 만 이천삼백 원 지지하면 바로 쏠 것이고 안 쏘면 다시 내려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 라인 챙겨 두시고요. 만약에 이번에 쏘게 된다 그러면 여기까지 가겠죠. 그죠? 여기 구간 체크해 놓으세요. 알겠죠? 오늘 이 만 사천 원 구간에 터치를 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고, 근데 지금 추세로 간다 그러면 아마 여기를 터치를 하더라도 다시 쏴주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뭐 엘피위성 같은 경우에 오늘 쐈지만 뭐 이것도 이제 시작 단계에 어, 돌입한 상황이라서 지금 역사적 자리를 뚫어주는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더 가겠죠. 그죠? 그렇다고 이런 거 신규 들고 가지 마시고 이런 거 기존자들 영역입니다. 그 다음 제노코, 제노코는 거의 목표가 달성이 끝났죠. 그죠? 제가 여기 전고 부근 얼마 이만 사천 원 부근을 잡아드렸고 여기 구간을 지금 뚫어준 상태이기 때문에 어, 분할로 익절하시면서 가져가야 된다. 왜? 항공우주에서 지금 방산으로 돈이 물, 어, 흘러들어가고 있고 조선으로 돈이 흘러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체크를 안 하면 또 뭐, 먹을 거를 다 뱉으면서 버티다가 바보 됩니다. 바보 돼요. 그러니까 분할로, 분할로 어, 익절하면서 물량을 정리하시는 게 좋다. 오히려 한국 항공우주 이런 건 계속 들고 가도 되거든요. 왜? 대장주이기 때문에. 대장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계속 갖고 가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신규 못 사죠. 왜? 우리 여기서 들어갔잖아요. 그죠? 마지막 구간이 여기 어디 십만 원대 부근에서 마지막 타점을 잡아드렸기 때문에 그 이상은 제가 추천드리진 않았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시월 삼십일에 이 구만 오천 원에서 십만 원 사이에 여러분들께 타점이 나갔어요. 자, 그러고 나서 현재 지금 계속 진행 중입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여, 이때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 잡아드린 겁니다. 방산주 얘기해서 엘아이지넥스, 현대로템 항상 찝어주는 종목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이런 것만 여러분들이 섹터의 흐름만 알아도 돈을 잃지 않다라는 거. 자, 그래서 한화 시스템처럼 이런 one pick 종목이 어, 어쨌든 안정적으로 슈팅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런 걸 다 무료로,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오오사팔 삼삼공구로 무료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어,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왜 무료로 하냐? 알려줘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알려주는 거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지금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수익의 일 퍼센트 기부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아까 얘기했던
루미 시스템이다. 다음 뭐 LK삼양 요 정도. 그다음 one pick은 한화 시스템이다.
그래서 이런 one pick은 여러분들 항상 상승이 나오게 되면, 자, 여기까지만 본다고 해도 여러분들 몇 프로요? 일월 이일부터 잡는 자리가 지금 여기까지 가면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죠. 그래서 기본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구간이 나오는 종목들을 제가 one pick으로 항상 잡아드립니다. 그 one pick 종목들은 뭐예요? 현대무벡스 이런 것들, 그죠? 난리가 났죠? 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콕콕 집어줍니다. 사실 이거 그 전부터 알려드렸던 종목이죠.
그 종목 오늘 여러분들이 꼭 투자를 해서 로봇 하나 드시고 싶다. 현대무벡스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구간이라고 생각해. 이제 어, 더 이상 여러분들께 추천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께 추천할 수가 없다고 한 자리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라고, 여기. 그죠? 파란불에서만 여러분들 추천해요. 여기서 여러분들께 one pick을 공유해줬던 겁니다. 정말 이 종목은 세력이 많이 붙었고 급등이 크게 나올 거다. 단 한 번, 제가 이게 정확하게 찝어주잖아요. 십이월 십일일 이후로 더 이상 추천할 수 없을 것 같다. 왜? 빨간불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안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추천이 어디냐? 이날입니다. 일월 이일 날. 자, 여러분들 일월 이일이죠. 그죠? 일월 이일 날 여러분들께 현대무벡스를 공유를 드립니다. 그죠? 엘에스티라이텍도 마찬가지 진행 중인 종목들이었고, 자, 이날이 열 시가 이날이에요. 딱 열 시가 이 딱 오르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린 겁니다. 어, 텔레그램에서. 자, 그러고 나서 그 자리가 얼마냐면 만 구천오백 원 자리예요. 만 구천오백 원. 원래 잘 안 주잖아. 그지? 만 구천, 그날 상한가 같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엘에스티라이텍도 봐봐. 자, 요 날이잖아. 어, 이날에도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만 나갔죠. 그죠? 그러고 나서 그날 상한가 박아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오르기 전에 줍니다. 근데 사기꾼들은 항상 여기서 주는 게 아니라 오를 때, 오를 때 줘요. 오를 때. 이거 어떻게 삽니까? 어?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살 수 있어요? 장중에? 이런 거 못 사요. 여러분들 어떻게 사요?
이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누누이 많이 말씀을 드렸던 바닥 구간에서 이제 반도체에서 넘어갈 겁니다. 자, 이쪽으로 이 섹터 넘어가는 것 중에 지금 자리에서 두 배 갈 수 있는 종목은 딱 이 종목이죠. 그죠? 제가 요거 퇴근남의 one pick 딱 두 배 이상 봅니다. 그래서 one pick이라고 공일공 오사팔 삼삼공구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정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걸 경험하신 분들은 정말 이 종목을 잡아서 이번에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정말 돈을 잃지 않는 매매 꼭 하시고, 항상 얘기하지만 수익 보시면 일 퍼센트 기부하는 거 진짜 잊지 마세요. 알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정리하자면, 어, 스페이스X에 직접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엑스오브이알이라는 어, 미국 이티에프를 투자하면 되고, 어, 지금 현재 월봉은 이렇게 되어 있다. 그리고 우리의 대장주 스피어는 어, 이 구간을 깨지 않으면 바로 날아가겠지만 퇴근남이 예상하기엔 눌렀다가 이 구간을 확인하고 다시 올릴 가능성이 높다. 네, 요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진행되고 있는 와이제이링크 여러분들 계속 들고 가시면 되고, 분명 여러분들 이거는 어디까지 가냐면 여기 부근을 뚫어주는 육천 원 부근까지 충분히 갈 겁니다. 그 다음 미래에셋 투자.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미래에셋 투자. 뭐야? 미래 벤처 에셋 벤처 투자. 뭐야? 자, 요거는 여기를 뚫어주면서 저는 여기 구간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파란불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고요. 그래서 남아있는 거 이제 LK삼양 정도만 남았다. 먹을 거라면 대신에 요거는 손절가 꼭 잡아놓고 들어가세요. 여기 만약에 흘러내려서 깨지면 쭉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요거 손절가 잡아놓고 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는 우주항공보다는 방산에 엮이는 종목들, 그래서 방산주 그리고 조선 쪽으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이제 반도체도 못 먹었고 우주항공도 못 먹었고 그다음 뭐 바이오 이쪽도 못 먹으신 분들은 제가 뭐 투자라고 했죠? 그래요. 전력에 투자하라고 했죠. 요 전력을 지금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지금 구성하셔야 돼요. 지금. 지금 구성해야 마지막 슈팅 직전에 바닥에서 잡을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두산 에너빌리티나 이런 거는 제가 절대 팔지 말라고 했죠. 대한전선도 마찬가지 딱 두 개 무조건 들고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 엘에스 일렉트릭 여러분들 정말 강조 많이 드렸죠.
자, 그러면 남아있는 거 뭐 엘에스에코에너지, 제일일렉트릭, 재룡전기, 그 다음 뭐 일진전기, 가온전선, 산일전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엘에스마린솔루션, 지투파워, 세명전기 이쪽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또 돈을 잃지 않는 매매가 가능하다. 알겠죠? 자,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